중국 주가 많이 오르고 있잖아. 오늘 주가 얘기 한번 해볼까? 음. 중국 대륙에 다시 주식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사 일 중국 금융당국의 대대적인 경기부양 패키지에 힘입어서 주가가 급등했는데요. 상하이 주가는 불과 육 일 거래 만에 삼 년여 하락치를 회복하기도 했습니다. 어마어마한 성장세지요. 자, 그럼 중국 증시 주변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중국 청년 왕펑은 지난해 대학을 갓 졸업한 사회 초년생입니다. 그 역시 청년 실업을 비껴갈 수 없었습니다. 직장 잡기에 실패했던 그는 배달 일을 해야 했습니다. 부지런하고 성실했던 왕펑은 번 돈을 차곡차곡 모으고 있습니다. 통장에 삼만 위안이 쌓여 있다는군요. 우리 돈 약 오백팔십만 원입니다. 지난달 하순 그는 주가가 오를 것 같으니까 주식 투자를 한번 해보라 라는 친구의 권유에 계좌를 개설했습니다. 친구가 추천했던 종목에 이만 위안을 넣었죠. 그런데 웬걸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이틀 사이에 무려 사천 위안, 약 칠십육만 오천 원을 벌었습니다. 와, 그에게는 어마어마한 돈이었습니다. 한 달 꼬박 오토바이를 타야 벌 수 있는 돈이었으니까 말이죠. 일이 잡힐 리 없습니다. 그는 온종일 주식 트레이딩 사이트를 띄워놓고 주가 흐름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참에 배달일 때려치고 아예 전업 투자로 나설까? 라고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언론이 전하는 증시 폭동의 한 장면입니다. 중국 각 증권사는 쏟아지는 거래 개설 문의에 즐거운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중국은 시월 일일부터 칠일까지 국경절 연휴를 보냈는데요. 그때에도 주요 증권사들은 정상 영업을 하면서 고객을 맞이했습니다. 신규 개설 고객 중에는 특히 젊은이들이 많았습니다. 연휴를 전후해 개설된 신규 계좌의 절반 이상이 이십, 삼십 대였다고 중국 언론은 전하고 있습니다. 유력 증권사인 고찐 증권의 경우 이십오에서 삼십오 세가 약 삼십 퍼센트, 이십사 세 이하가 약 이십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배달원 왕펑이 그중 한 명이었던 것이죠. 괜찮을까요? 중국은 경제 규모로 볼 때 이미 세계 제이의 국가지만 자본시장은 여전히 후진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 수급에 따라 주가가 결정되기보다는 정부 정책에 의해서 가격이 요동칩니다. 정책이 시장을 압도하는 중국 특유의 경제 특성이 주가에 그대로 반영된 탓입니다. 게다가 잊을만 하면 터지는 부정부패가 증시를 멍들이고 있습니다. 뭐 자주 보아오던 일이긴 합니다. 경기가 안 좋으면 정부가 돈을 풀고, 돈을 풀면 경기가 다시 살아나고, 살아난다 싶으면 역시 과열 양상을 보이고, 과열되면 다시 정부가 나서서 죄고, 죄면 죽어나가고, 죽는다 싶으면 정부는 다시 돈을 풀고, 그렇게 중국 경제는 과열과 냉각 사이를 왔다 갔다 합니다. 그에 따라서 중국 주가 역시 대기 대락, 즉 크게 오르고 크게 떨어지는 롤러코스터 장세를 보이는 것이죠. 그런데도 중국인들은 주가가 조금 오른다 싶으면 너도 나도 돈을 싸들고 불나방처럼 증시로 날아듭니다. 경제 상황을 간단히 볼까요? 고용 환경은 여전히 낙관하기 어렵습니다. 올해도 천만 명 이상의 대졸 인력이 쏟아지지만 도시 일자리의 약 팔십 퍼센트를 공급하는 민영기업은 여전히 위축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동안 중국 경제가 성장할 수 있었던 건 민영기업에 대한 포용적 경제 정책 덕택이라고 저는 봅니다. 덩샤오핑은 지난 천구백칠십팔 년 개혁 개방 이후 꾸준히 민간기업에 대한 개입을 줄여왔고 민간의 자율과 혁신을 강조했습니다. 글로벌 분업체계에 적극 뛰어들도록 했죠. 그게 중국 경제를 글로벌 넘버 투로 끌어올려 놓은 핵심입니다. 시진핑 시대의 공산당 권위주의가 이 논리를 부정하면서 경제는 주춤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민간 부분을 성장 엔진으로 인정한 적이 없습니다. 민영기업은 공산당이 설계한 경제 정책 덕택에 성장했을 뿐이라는 시각이지요. 민영기업은 국가의 필요에 따라 언제든 쥐었다 놨다 할 수 있는 존재라는 시각입니다. 이런 인식이 바뀌지 않는 한 민간의 역동성은 살아날 수 없다는 게 저희 생각입니다. 일자리를 찾지 못한 청년들은 알바 전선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탈출구가 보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들에게 최근 주가 급등은 유혹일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성실한 청년 왕펑마저 꼬깃꼬깃 모은 삼만 위안을 그 롤러코스터 시장에 태울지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저 역시 궁금합니다.